어, 오늘 제 개인 스크린인, 어, 브라보 골프, 어, 센서 설치 다 하고, 원래는 여기 이제 싹 치우고, 어, 그 다음에 테스트 영상을 올리려고 했는데 제가 또 성격이 급해가지고 빨리 테스트 해보고 싶어서 일단은 좀 덜 치웠지만, 그래도 제가 쓰는 프로그램 티지씨랑 어떤 반응이 있는지 제가 제 자신이 궁금해서 한번 뭐 테스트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지금 새소리 들리죠? 티지씨에 <laughs> 켜놓으면 새소리가 들리거든요. 요게 티지씨란 프로그램이에요. 네, 그래픽이 굉장히 좋죠. 어, 여기 뭐 나무나 이런 뭐 벙커나 아니면 러프 표현이나 이런 것들이, 어, 굉장히 좀 좋죠. 네, 그래서 여기 이제 뭐 한 홀, 두 홀 정도 해볼까 합니다. 특히, 어, 센서에 따라서 퍼팅이라든지 숏게임 감 뭐 그런 것들이 중요하니까, 어, 그리고 이제 반응, 임팩이 됐을 때 얼마나 공이 빨리 출발을 하느냐, 그것도 이제 제가 테스트를 해보고 싶어서 이걸 켜놓고, 어, 이 지금 카메라 세팅이나 이런 것들이 잘 안 돼서 저를 찍으면서, 그리고 프로젝트가 고장나서 저를 찍으면서 이 같이 화면이 안 나와서 화면만 이제 놓고 해볼게요. 그러면 임팩 소리가 들리면은 뭐 출발하겠죠. 그리고 지금 뭐, 아, 뭐 드라이버나 이런 것들도 치기 좀 그래서 지금 오토 티업기도 앞서서 이 붕, 붕 깔려 있거든요. 그래서 아이언만으로 뭐 그냥 대강대강 한번 쳐볼게요. 그럼 임팩 소리가 들리면 공이 어떻게 출발하는지 그리고 가는지 그런 것들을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세팅을 요렇게 해놓을게요. 그리고 이제 출발을 합니다. 여기 미국에 있는 원래 코스인 것 같은데 파, 팍손 파크 골프 클럽. 네. 그러면은 사 번 아이언, 사 번 아이언으로 티샷을 할게요. 어, 세게 안 칩니다. 제가 몸을 덜 풀러서. 그러면 반응이 정말 빨라요.
This looks pretty safe.
정말. 어, 왜 요새 뭐 거리가 늘어가지고 사 번 아이언 뭐 슬렁 쳐도 한 요 정도 거리 나가거든요. 그러면 뭐 정보도 이렇게 나오고, 그 다음에
You might need to take uh, an extra club on this one. That green is pretty elevated.
백칠십 미터 남았으니까 오 번으로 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이 티지씨가 좋은 게 요걸 Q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그린 쪽으로 가요. 그러면 내가 이제 어느 쪽을 노려야 되나, 뭐 프로들은 연습 라운딩 하면서 핀 위치에 따라서 우측을 노리나 왼쪽 노리나 라이에 따라서 뭐 그런 것들 다 가능하잖아요. 예, 골프존도 가능하긴 한데 막 미세하게 나는데 여기는 정말 미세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이제 우측 뒷핀이고 여기 오른쪽에 벙커가 있고, 그래서 오른쪽으로 약간 밀리면 이제 바로 벙커고 뭐 이런 것들 보고 제가 오 번으로 쳐볼게요. 그냥 똑바로 친다라고 생각할게요. 근데 요즘에 제 스윙이 약간의 훅이 나긴 한데 어쨌든 쳤다.
오, 잘 갔다. 오, 이야, 이 bounce 느낌이 되게 좋죠. 공이 탕탕 튕기면서 뭐 탁탁탁 가고 그린에 굴러가고, 그 다음에 골프공 크기가 정말 카메라에 잡히는 골프공 크기에 뭐 표현이 엄청 잘 돼 있습니다.
All right, you're on the green. You got a lot of work to do, but you are on the green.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퍼팅.
Here we go. This putt for birdie.
버디 찬스에, 자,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 골프존처럼 요쪽은 이제 약간의 내리막, 십이 센티미터 내리막이네요. 요렇게 돼 있고 오 미터. 그 라인은 여기도 지렁이가 있거든요. 근데 라인은 거의 없고 약간 우측. 그러면은 정말 눈곱만큼, 예전에 지씨투를 쓸 때는 눈곱만큼 우측, 눈곱만큼 좌측 이게 안 됐어, 표현이 안 됐었어요. 지씨투 센서 자체가 퍼팅용이 아닌 그냥 아 뭐 아이언용, 뭐 드라이버용이지 퍼팅용이 아니기 때문에 퍼팅이 굉장히 좀 안 좋았기 때문에 안 좋았었거든요. 예, 근데 여기는 이제 미세하게 우측을 노려야 되는 그런 이제 라인이다. 오 미터. 자, 제가 한번 해볼게요. 네, 약간 내리막이라고 생각하고, 이어! 아, 아깝네.
Oh, right by the hole.
오, 반응 좋다. 야, 그리고 티지씨 여기가 기본적으로 그린이 좀 빨라요. 네, 빠르게. 예, 코스를 그냥 클릭 몇 번으로 십팔 홀을 만들 수 있거든요.
Five footer here, nothing too bad.
근데 기본적인 코-, 코스의 세팅 자체가 좀 빠르게 돼 있어요. 자, 이 미터 똑바로. 아, 요거. 그리고 티지씨는 굉장히 미세합니다. 필드에서 뭐 골프존은 일 점 오 미터 그냥 똑바로 치면 대부분 들어가는데 필드는 안 그렇죠. 일 점 오 미터도 많이 놓치죠. 예, 티지씨도 좀 미세한 라이 때문에 못 들어가고 이런 것들 많거든요. 약간 우측을 보고 이 미터. 아, 들어갔다.
Solid par, well done.
아싸. <laughs> 파. 자, 한 홀만 더 해볼게요.
Okay, so that's gonna keep you at eight over for the round.
파 했고,
Hole number eleven.
어, 파파이브네요. 파파이브 우드 티샷 해볼게요. 아, 여기 삼 번 아이언 드라이빙 아이언이 있어서 여기 삼 번 아이언 드라이빙 아이언으로 한번 티샷 해볼게요. 오백이십 미터. 그리고 여기 minimap, 여기 이렇게 minimap 있죠. 네, 그러면은 뭐 똑바로 치면 되겠네요.
Nice.
어, 어, 뭐 거리 요 정도 나갑니다. 요즘에 거리가 늘어서 거리가 좀 거리감이 좋은 것 같아요. 아까 몇 번 테스트 해봤는데 어, 거리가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센서가 좀, 좀 정확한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다시 한 번 더. 이백팔십팔. 뭐 똑바로 가면 되겠죠. 그래서 큐 한번 눌러볼까? 그러면은 이게 landing 지점이 한 이백 미터 될 거예요. 예, 그러면은 여기, 야, 이백 미터 넘어가면 여기 또 해저드 있고 뭐 요런. 그래서 조금 원래 같으면 실제 경기 같으면 여기까지 안 가고 여기 뭐 자르겠죠. 한번, 한번 잘라볼까요? 어, 오 번으로 자를게요. 아, 오 번. 오 번 아이언으로 한 백팔십만 보낸다 생각을 한 느낌으로 약간 슬금 맞았는데
It's going towards the sand.
에이, 벙커네. 슬금 맞으니까 바로 벙커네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벙커도 내가 퍼센테이지를 조정할 수 있어요. 예, 벙커에 들어가면은 몇 프로를 볼지 이 게임의 코스를 만들 때, 아, 게임에서 설정 가능하거든요. 그러면은 샌드 여기 몇 프로가 나가 있고 이런 거 잘 모르겠네. 이게 버전이 업데이트 돼가지고 제가 쓰는 것보다 업데이트가 돼가지고 일단은 구십일 미터를 다 쳐볼게요. 피칭입니다.
This is not looking decent.
야, 딱 다 치니까 이 벙커가, 페어웨이 벙커가 이게 안 먹나봐요. 이, 이거는 저는 아직 잘 모르겠어요. 백십삼 미터 같네. 백이십 미터 같네요. 그럼 이십구 미터인데 요렇게 가면은 내가 러프 대비, 러프 길이 대비 이게 폭이 좁죠. 그러니까, 어, 이게 너무 띄우면 굴러갈 위험이 많아서 좀 뽕 띄워가지고 거의 요즘에 한 요 정도에, 요것도 이제 조절 요렇게 왔다 갔다 해서 내가 떨어뜨릴 위치를 딱 정할 수 있어요. 네, 그러면은 그린에 떨어지면 다 굴러갈 것 같고, 한 여기 apron, 러프 apron 정도에 떨어뜨려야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피칭밖에 없어가지고 피칭으로 친다고 생각하고 저 정도에 떨어뜨려 볼게요.
아이, 다 굴러가나? 이래 쭉, 어, 그래도 많이는 안 굴러가네요. 스핀이 먹어서 그런가? 아, 요런 느낌으로. 그래서 실제 정말, 정말 필드랑 거의 비슷해요. 골프존도 뭐 잘 치면 필드도 잘 치면 마찬가지겠지만 프로그램을 만들 때 뭐 골프존은 어쩔 수 없이 기업 자체가 기업이 발전할 수 있었던 이유가 누구나 골프를 골프존을 오래 치면은 필드에서 백돌이를 해도 골프존은 언더를 칠 수 있는 그런 게임을 만들어 놓은 거고, 여기는 진짜 그냥 <laughs> 못 치면은 정말 그냥 백돌이가 백돌이 되고 싱글한 사람은 싱글, 싱글도 처음에는 적응이 안 되면 뭐, 뭐 백돌이가 되고 뭐 굉장히 좀 어려운 필드랑 거의 비슷하게 만들어 놓은 게임이 시뮬레이터예요.
Okay, here we go. This one to save par.
그러니까 골프존은 스크린 게임이고 이거는 시뮬레이터로 속합니다. 아시겠죠? 뭐 비항공 시뮬레이터, 여러 항공도 게임이 있고 쉽게 조정 가능한 게 있고, 항공 시뮬레이터는 정말 조종사들이 뭐 그런 쪽으로 만들어 놓은, 그래서 굉장히 좀 정교하게 만들어 놓은 프로그램입니다. 자, 퍼팅 마지막 한 이번 홀만 해볼게요. 우측 요 띵 소리가 나면, 요 띵 소리가 나면 센서에서 레디가 된 거예요. 그러면 우측에 약간 요 정도 태워서 내리막이니까 조금 쳐야겠네요. 필드라고 생각하고 칠게요. 오! 아, 좀 잘라 싶었는데 딱, 어우, 진짜. 어, 거리감 진짜 좋아요. <laughs> 퍼팅 특히 제가 지씨투 티지씨 할 때 항상 아쉬웠던 게 퍼팅 연습을 못해서 지씨투 센서가 어, 보겠네.
Sitting at nine over for this round now.
네. 그래서
Nice little par three. Let's see if he can uh, maybe birdie.
어, 여기, 여기는 약간 잭 니클라우스 그 골프 클럽 분위기, 송도에 있는 골프 클럽 분위기 나네요. 어쨌든, 어쨌든 제가 지씨투랑 티지씨 쓸 때는 항상 퍼팅이 굉장히 좀 아쉬워서 퍼팅 연습을 못했어요. 네, 지씨투 센서 퍼팅 성능이 안 좋아서. 그렇다고 다른 센서를 쓰자니 뭐 아까, 아, 아까 영상에서 찍었던 delay나 이런 것들이 또 많고, 그 다음에 뭐 어떤 걸 선택할지, 그렇다고 tee up을 하니까 매달 나가는 정액 뭐 그렇게 많이 들진 않지만 그것도 쌓이면 많거든요. 네, 그걸 들고 우리나라 스크린, 그리고 저는 우리나라 뭐 게임으로 만들어 놓은 스크린 게임이 아닌 저런 정밀한 거를 연습을 하는 걸 좋아해서 티지씨에 연동되는 센서를 구하다가 우연찮게 찾았는데, 뭐 방금 센서 테스트를 했, 뭐 완전히 필드처럼 정확한 건 아니겠지만 센서 테스트를 한 두 홀 해봐도 한 내 느낌 그대로 좀 비슷하게 거리도 나가고 공이 나가는 것 같아서, 특히 퍼팅이 마음에 들어요. 퍼팅. 퍼팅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서 이걸로 이제 제가 여러 가지 코스를 하면서 센서 테스트 하는 걸 계속 올리고, 그 다음에 뭐 게임도 하는 걸 보여드리고, 그리고, 어, 개인용 스크린 원하시는 분 있으시면 제가 뭐 추천도 해드리고 그렇게 계속 진행할 것 같습니다. 그래, 아까 영상에 말했듯이 좀 치우고 이제는 정말 그냥 깔끔하게, 그리고 옷도 집에서 갈아입고 왔어요. 이제는 어, 제가 그냥 혼자서 하는, 혼자서 연습하고 혼자서 영상을 올리고 뭐 레슨 영상이든 제 영상을 올리든 그럴 때야 그냥 저는 사람의 임, 뭐 시선이나 이런 걸 신경 안 쓰기 때문에 그냥 편한 대로 내 집이라고 생각하고 뭐 맨발로도 치고 어지럽히기도 하고 뭐 그렇게 올렸었는데, 지금은 이제 브라보 골프 여기 이제 제가 이제 직접 뭐 센서도 잘 만들어 주시고 뭐 적당한 가격에 좋은 걸 만들어 주셔서 제가 이제 홍보를 해드릴 거, 해드리고 싶어서, 그리고 저도 뭐 홍보를 하면 이제 좋은 점이 있겠죠. 예, 그래서 그러면 이제 제가 개인이 아닌 기업을 <laughs> 어, 기업의 제품을 홍보를 하는 거라서 기업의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저도 이제 뭐 그렇다고 뭐 골프장 갈 때처럼 뭐 모자 쓰고 풀로 하진 않지만 예전처럼 뭐 맨발로 하거나 뭐 그러진 않을 것 같습니다. 뭐 나시 입고 하거나 그래도 그냥 기본적인 카라티만 입고 <laughs> 요 정도 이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치우고. 그래서 요거 요 시스템으로 이제 앞으로 저는 여기서 계속 영상을 올릴 것 같아요. 테스트했는데 오, 굉장히 좀 마음에 들어요.